근데 이렇게 써드릴게요. 이 문제는 솔직히 말할게. 로만 시대의 문제점을 해결 못하고, 이게 중요해요. 자, 여기가 키포인트입니다. 러우 전쟁이 발발했다. 이게 커요. 그러니까 로만도 이걸 해결해 보려고 그랬는데 악성, 그러니까 쓸만한 제거, 쓸만한 선수 없이 일단 넘쳐나기 시작. 2번 공격진의 부진은 아마 토레스 이후부터는 계속됐을 거예요. 벌써 한 10년을 넘게 못 고치고 있었습니다. 이것도 이른바 자꾸 스쿼드는 비대해지는데 베스트 11은 점점 꾸리기가 어려웠고, 그리고 팀 내 스타들을 자생이라는 목적으로, 예를 들어 뤼디거도 여기랑 결이 같이 하거든요. 재계약을 못한 거냐. 텐센, 뤼디거, 아자르, 뭐 쿠르트와 이렇게 판매하기 시작했다는 거. 슬슬 이때부터 슬슬 나가거든요. 이러고 나서 로만이 이거를 해결했어야 되는데 이걸 못하고 러우 전쟁이 터지고 3개월 만에 보엘리 체제 등장. 그러니까 준비 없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뉴캐슬은 그래서 1년에서 2년가량 이 인수 과정이 있었다면, 그래갖고 이제 차근차근 뭘 만들 수 있었다면, 보엘리는 뭐 보드진 하나 없이 그냥 들어왔거든요. 보드진이 어떻게 출발하냐면 체흐랑 마리나 그리고 보엘리 컨소시엄 일부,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그냥. 그런데 이 와중에 보드진을 다 꾸리기도 전에 체흐, 마리나 사퇴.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죠. 로만 시대 때니까. 그리고 나서 보엘리가 혼자 이끕니다. 여기서부터 대차게 꼬입니다. 왜? 축구를 모르거든, 이 양반. 그러니까 이 양반이 축구를 모르는 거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경험 부족이라는 거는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이제 들어왔는데. 그래서 여기서쯤 하는 게 뭐냐면 이적 시장 실패, 그리고 플러스 투헬 경질. 그러니까 이렇게 첼시가 망가진 것 중에 한 30, 40% 정도, 그러니까 러우 전쟁이 가장 크고요. 한 60% 정도 되고, 그리고 이거는 한 30% 정도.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꼬이기 시작했죠. 그리고 나서 이제 포터 선임. 근데 여기서 또 한 번 꼬이기 시작하는데 이제 2차로 꼬이는 거죠. 2차로 꼬이는 게 뭐냐면 이렇게 못할 줄 몰랐다. 이게 보엘리의 유일한 변명이긴 해요. 그러니까 결과를 이제 한 시즌 다 냈으니까 이게 유일한 변명이긴 합니다. 이렇게 못할 줄은 저도 몰랐습니다. 첼시 임시 체제 때보다도 못하니까요. 그리고 나서 월드컵 브레이크. 이거는 경질을 하면 안 됩니다. 왜? 솔직히 이걸 경질한다는 거는 뭐 포터에게 뭐 여왕 서거 때만 잠깐 기회를 준 거 아닙니까? 1월 이적 시장 끝나고 2월쯤에는 솔직히 경질을 했었어야 됐다고 보는데 이것도 넘어갔잖아요. 그럼 3월은 반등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는 그냥 시즌은 다 보냈어야 돼요. 왜냐면 2개월 남았거든요. 근데 4월에 또 경질을 합니다. 그래서 나겔스만, 엔리케 경쟁하고 이것 때문에 램파드 체제가 나오죠. 근데 포체티노 선임이 그러니까 포치 선임이 유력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면 램파드 체제가 왜 출범을 한 거냐라는 얘기가 있는데, 사실 이거는 일이 꼬이다 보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앞선 이것들은 솔직히 특히 여기서부터는 예, 좀 보엘리가 좀 실수가 컸다라는 거.